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입맛이 없어 흰죽이나 식빵으로 대충 때우고 계신가요? 그런데 그 습관이 여러분의 혈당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25년간 당뇨 환자 식단 관리를 연구해온 김현수 박사입니다. 대학병원에서 수천 명의 당뇨 환자를 만나면서 깨달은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당뇨는 약으로만 관리하는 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 한 끼가 하루 종일 혈당을 좌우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아침은 간단히 때우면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이것이 바로 혈당 관리 실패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의료진들도 잘 말하지 않는 아침 식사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혈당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여러분의 아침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지난 20년 동안 당뇨 전 단계에서 정상으로 돌아간 환자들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분들은 모두 아침 식사를 바꾸셨더군요. 복잡한 치료법도 비싼 약물도 아닌 단순한 식습관 변화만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제대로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정보가 젊은 층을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60대 이후 우리 몸의 변화, 소화 능력, 대사 속도를 고려한 진짜 아침 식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어떤 음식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난주 진료실에서 만난 김순자 72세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3개월 전 건강검진에서 공복혈당 145가 나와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으셨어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식단 조절하라고 하셨지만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막막하셨죠. 할머니의 아침 식사는 늘 똑같았습니다. 입맛 없으니까 흰죽에 김치 몇 점, 가끔 식빵에 잼 발라서 드시는 게 전부였어요. 건강하게 먹고 있다고 생각하셨는데 실제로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최악의 조합이었던 거죠. 저는 할머니께 간단한 제안을 드렸습니다. 아침에 계란 하나만 추가해 보시라고요. 그리고 흰죽 대신 현미가 들어간 잡곡죽으로 바꿔보시라고 했습니다. 별것 아닌 변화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혈당 관리의 핵심이었어요. 2주 후 할머니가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식후에 졸린 증상이 사라졌고 오후 내내 몸이 무겁던 느낌도 없어졌다고 하시더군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달 후 검사 결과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공복 혈당이 135에서 108로 떨어져 있었어요. 약 한 알 먹지 않고 말입니다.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이시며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 줄 몰랐다고, 왜 진작 알려주지 않았냐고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할머니처럼 여러분도 혈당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은 놀랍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혈당과 직접 연결되는 아침 식사의 핵심 원칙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흰 탄수화물 중심의 아침 식사. 흰죽, 흰쌀밥, 식빵, 떡 이런 음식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모두 정제된 탄수화물이라는 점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소화가 너무 빨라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흰쌀로 만든 죽은 식후 혈당을 일반 밥보다 40% 더 빠르게 올린다고 나와 있습니다. 소화가 잘 된다는 장점이 오히려 혈당 관리에는 독이 되는 셈이죠. 박민호 69세님은 매일 아침 흰죽 한 그릇으로 식사를 해결하셨어요. 소화도 잘 되고 몸에 좋을 거라 생각하셨는데 공복 혈당이 150까지 올라가는 바람에 저를 찾아오게 됐습니다. 흰죽을 현미죽으로 바꾸고 단백질을 추가했더니 3개월 만에 혈당이 30포인트나 떨어졌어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흰죽 대신 현미, 보리, 귀리가 들어간 잡곡죽을 드시면 됩니다. 식빵도 통곡물빵으로 바꿔보세요. 처음엔 맛이 거칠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주일만 드시면 적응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잡곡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라는 겁니다. 가공 과정에서 정제당이 들어간 제품들이 많거든요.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혹시 여러분은 오늘 아침 어떤 탄수화물을 드셨나요? 두 번째, 단백질이 없는 아침 식사. 많은 분들이 아침엔 가볍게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탄수화물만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혈당 폭탄의 시작이에요. 미국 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단백질이 포함된 아침 식사는 하루 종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단백질은 소화가 천천히 되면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이영희 74세님은 평생 아침에 토스트와 커피만 드시던 분이었어요. 간편하고 부담스럽지 않다는 이유였는데 식후 2시간 혈당이 200을 넘나들면서 문제가 생겼죠. 토스트에 계란 프라이 하나만 추가했는데도 혈당이 50포인트나 내려갔습니다. 실천 방법으로는 계란, 두부, 생선, 닭가슴살 중 하나는 반드시 아침에 포함시키세요. 계란 2개면 하루 단백질의 4분의 1을 채울 수 있습니다. 삶은 계란이 부담스러우시면 계란찜이나 스크램블로 만들어 드셔도 좋아요. 주의사항은 단백질만 먹고 탄수화물을 아예 끊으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우리 뇌는 포도당을 연료로 쓰거든요. 견해시연은 중요한 함진. 여러분 아침 식탁에 단백질은 얼마나 올라와 있나요? 세 번째, 먹는 순서를 무시하는 습관. 같은 음식이라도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따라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비밀이에요. 일본 도쿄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으면 같은 식사량이라도 혈당 상승이 25% 줄어든다고 나와 있습니다. 조정남 71세님은 매일 아침 한식을 드시는 분이었는데 반찬과 밥을 번갈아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나물을 먼저 드시고 생선 반찬을 드신 다음 밥을 드시도록 순서만 바꿨는데 식후 졸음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시더군요. 메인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나물이나 김치 같은 채소 반찬을 먼저 드시고 생선이나 계란 같은 단백질을 드신 후 마지막에 밥을 드세요. 이 순서만 지켜도 혈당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주의할 점은 국에 밥을 말아서 드시면 순서를 지키기 어렵다는 겁니다. 국은 국대로, 밥은 밥대로 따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아침 식사 순서 기억해 보시면 어떠셨나요? 네 번째, 가공된 간편식으로 때우는 습관. 요즘 간편하다고 시리얼이나 인스턴트 오트밀로 아침을 드시는 분들이 늘고 있어요. 건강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설탕 덩어리나 다름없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대부분의 시리얼에는 13g 이상의 설탕이 들어있고 인스턴트 오트밀도 가공 과정에서 혈당 지수가 높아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김영자 68세님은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그래놀라와 우유로 식사를 하셨어요. 광고에서 건강식품이라고 했으니까 믿으셨던 거죠. 하지만 공복 혈당이 계속 올라가서 저를 찾아오게 됐습니다. 플레인 오트밀에 견과류와 베리류를 직접 넣어서 드시도록 바꿨더니 한 달 만에 혈당이 정상 범위로 돌아왔어요. 실천 방법으로는 가공되지 않은 통곡물을 선택하세요. 오트밀이라면 rolled oat나 steel cut oat를 선택하고 설탕 대신 계피나 스테비아로 단맛을 내세요. 주의사항은 건강식품이라는 마케팅에 속지 마시라는 겁니다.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설탕이 상위 3개 성분에 들어있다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이 드시는 간편식 성분표 확인해 보셨나요? 다섯 번째, 아침을 아예 거르는 습관. 나이가 들면서 입맛이 없다고 아침을 자주 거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이것이 오히려 혈당 조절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스웨덴 웁살라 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을 거르면 점심 식사 후 혈당이 30% 더 높이 오른다고 나와 있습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우리 몸이 다음 식사 때 더 많은 당을 흡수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최병수 76세님은 아침 식욕이 없어서 커피 한 잔으로 때우고 점심을 든든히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그런데 점심 후 혈당이 250까지 치솟는 바람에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으셨죠. 아침에 간단하게라도 계란 하나, 우유 한 잔이라도 드시도록 했더니 점심 후 혈당이 안정됐습니다. 실천 방법은 식욕이 없어도 소량이라도 드시는 겁니다. 삶은 계란 하나, 두부 한 모, 우유 한 잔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규칙성이에요.
주의할 점은 너무 이른 시간에 드시지 마시라는 겁니다. 새벽 5시, 6시보다는 6시 이후에 드시는 게 우리 몸의 리듬에 맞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침 식사 시간이 일정한가요? 이제 이렇게 혈당을 망치는 잘못된 습관들을 살펴봤으니 다음으로는 혈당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법들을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혈당 안정화를 위한 완벽한 접시 구성법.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를 준비할 때 무엇을 얼마나 담아야 할지 막막해하세요. 혈당 관리를 위한 이상적인 접시 구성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접시의 절반은 색깔 있는 채소로 채우세요. 나물, 김치, 샐러드 등이 해당됩니다. 나머지 절반의 3분의 2는 단백질 식품으로 3분의 1은 통곡물 탄수화물로 구성하면 됩니다. 이 비율만 지켜도 식후 혈당이 크게 안정됩니다. 주의할 점은 국물 요리는 이 원칙을 적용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찌개나 국에 밥을 말아 먹으면 탄수화물 비중이 높아지거든요. 국물과 건더기를 분리해서 생각해 보세요. 실천 방법으로는 미리 반찬통에 나물을 준비해 두시고 계란은 한 번에 여러 개 삶아서 냉장고에 보관해 두시면 됩니다. 바쁜 아침에도 쉽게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접시 구성은 어떤 비율인가요? 둘째, 식후 혈당을 낮추는 마법의 조미료들. 일반 조미료의 혈당 조절 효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계피, 강황, 마늘은 혈당 관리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식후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혈당 스파이크를 줄여주고 마늘의 알리신은 포도당 대사를 개선시킵니다. 주의사항은 너무 많이 섭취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계피는 하루 반 티스푼, 강황은 한 티스푼, 마늘은 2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과하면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실천 방법으로는 오트밀에 계피가루를 뿌리거나 계란말이에 강황을 넣거나 나물 무칠 때 다진 마늘을 추가하면 됩니다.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죠. 이런 천연 혈당 조절제 활용해보고 계신가요? 셋째, 식사 타이밍과 리듬의 중요성. 같은 음식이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혈당 반응이 달라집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리듬이 있어서 시간대별로 인슐린 분비량이 다르거든요. 아침은 7시에서 9시 사이, 점심은 12시에서 1시 사이, 저녁은 6시 이전에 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특히 저녁을 8시 이후에 드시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요. 주의할 점은 식사 간격이 너무 길거나 짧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4시간에서 6시간 간격이 적당하고 간식은 가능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천 방법으로는 스마트폰 알람을 활용해서 식사 시간을 지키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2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배가 고파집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 지키고 계신가요?
넷째, 혈당 모니터링과 패턴 파악. 혈당 관리의 핵심은 자신만의 패턴을 파악하는 겁니다. 어떤 음식이 혈당을 올리고 어떤 조합이 효과적인지 알아야 정확한 대응이 가능해요. 가정용 혈당 측정기를 활용해서 식전, 식후 2시간 혈당을 체크해 보세요. 정상 범위는 식전 100 미만, 식후 140 미만입니다. 며칠간 기록해보면 자신만의 혈당 패턴을 파악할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도 혈당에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식사만 조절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생활 전반을 점검해 봐야 해요. 실천 방법으로는 혈당 수첩을 만들어서 식단과 혈당을 함께 기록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앱을 활용하시면 더 편리하고요. 자신의 혈당 패턴 파악하고 계신가요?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와 혈당의 관계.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스트레스와 혈당의 관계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혈당이 올라가거든요. 특히 아침에 서둘러 식사하거나 걱정거리가 많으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더 높이 오릅니다. 마음의 평화가 혈당 관리에도 중요한 요소예요. 주의할 점은 스트레스를 음식으로 해결하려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단 음식을 찾게 되면서 혈당이 더 악화될 수 있어요. 실천 방법으로는 아침 식사 전에 깊은 숨을 5번 정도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식사 중에는 TV나 스마트폰을 보지 마시고 음식에 집중하시고요. 마음 편한 아침 식사 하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혈당을 망치는 잘못된 아침 식사 습관 5가지와 혈당을 안정시키는 구체적인 실천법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먼저 잘못된 습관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흰 탄수화물 중심의 식사, 단백질이 빠진 식사, 순서를 무시한 식사, 가공식품으로 때우는 식사, 그리고 아침을 아예 거르는 습관이었죠. 이런 습관들이 여러분의 혈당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었다는 사실, 이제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반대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올바른 방법들도 배웠습니다. 접시의 절반을 채소로 채우고 단백질을 반드시 포함시키며 채소부터 먹는 순서를 지키고 가공되지 않은 자연식품을 선택하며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이었어요. 만약 이런 원칙들을 무시하고 계속 잘못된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은 점점 높아지고 결국 당뇨약을 평생 복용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하게는 혈관 손상, 신장 기능 저하, 시력 저하 같은 합병증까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배운 원칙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공복 혈당이 정상 범위로 돌아가고 식후 졸음이 사라지며 하루 종일 에너지가 넘치는 몸을 만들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진료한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순자 할머니처럼 말이죠.
할머니는 단순히 계란 하나 추가하고 잡곡죽으로 바꾸신 것만으로도 135였던 공복 혈당이 108로 떨어졌습니다. 아르풀메이크는 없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내일 아침부터 무엇을 실천하실 건가요? 저는 한 가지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내일 아침 드시는 음식에 단백질 하나만 추가해 보세요. 계란이든 두부든 생선이든 상관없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식사 순서도 기억해 주세요. 채소 반찬부터 먼저 드시고 단백질을 드신 다음 밥은 마지막에 드세요. 이 순서만 바꿔도 혈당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점심과 저녁 식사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특히 외식할 때 혈당을 관리하는 실용적인 팁들을 준비했으니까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올바른 건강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댓글로 약속 한 가지 해주세요. 나는 내일 아침부터 단백질을 꼭 챙겨 먹겠다고 써주세요. 그 다짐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의 시작점이 될 거예요. 여러분은 내일 아침 어떤 단백질을 추가해 보실 건가요?